전라남도 순천시 왕지 감리교회. 이른 아침부터 몸찬양 연습이 한창이다. 몸찬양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그녀들의 동작 하나하나가 은혜로 다가온다. 같은 시간, 한쪽에서는 쌀을 비롯한 갖가지 생필품들을 차에 싣고 있었다. 그들은 이 많은 짐들을 싣고 어디로 가려는 걸까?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헌신할 수 있는 귀한 자녀들을 이렇게 모이하여 주옵시고, 또 오늘부터 이렇게 자봉도와 또 조발도와 남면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그들의 가정과 직장과 사업장과 특별히 아버지 목회에 유향케 하여 예수를 위하여 할머니 아버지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민 대부분이 고령자인 낙도의 복음을 전하러 떠나는 신바람 낙도선교회. 그들과 오늘도 복음 전도길을 올랐다. 지난 추석 연휴 기간 동안 폭풍에 몰아치던 파도는 신바람 낙도선교회의 기도 때문인지 거짓말처럼 잠잠해졌다. 지난 2월 구입한 신바람 낙도선교회 전용선. 낙도선교의 순풍을 달아준 고마운 존재다. 생필품들을 전용선에 옮기고 나면 출항 준비 완료. 드디어 복음 전도길에 오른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음 전도길. 그 길의 선두에 있는 Bonghyuk Bahn 장로의 모습이 보인다.
제가 7년 동안 하나님께 배를 주라고 계속 기도했는데 막상 배가 나와도 면허증이 없으면 몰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더군다나 이 배는 자원해서 해야 되는데 이 배 자체를 갖다가 몰고 다니는 만일에 선장을 구하다 한 달에 200만 원, 300만 원 주기 때문에 직접 제가 면허증을 따고 다니겠다는 그런 마음이 오더라고요. 그때 그래서 따게 됐습니다.
선교선 한 척이 없어 매번 배를 빌려야 했던 그는 여러 가지 어려움을 이겨내며 7년째 낙도 선교를 해오고 있다. 각종 생필품과 의약품을 전달하고 이발과 목욕 등 봉사활동을 할 뿐만 아니라 최근에는 태풍과 비바람으로 폐허가 돼가고 있는 집을 대상으로 낙도 사랑의 집짓기 운동도 시작했다.
안타까운 건 뭐냐면 교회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정말 너무너무 안타깝더라고요. 일생 동안 정말 우리 헌신했던 어머니 아버지들이 지옥 간다고 생각하니까 안타까워서 7년 전부터 저희들이 배를 빌려다니면서 낙도 선교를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습니다.
2007년 1월 창립한 신바람 낙도선교회는 여수를 중심으로 곳곳에 흩어져 있는 15개 낙도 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있다. 2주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방문하는 낙도 선교는 이제 그들 삶의 일부가 됐다.
헵시범 홈찬양을 하고 있는 선교단인데요. 여수의 낙도섬에 선교하는 선교팀이 있다고 해서 함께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드디어 첫 번째 목적지인 자봉도에 도착했다. 선착장에 배가 닿자 마중 나온 주민들이 그들을 반긴다. 낙도에 사는 이들을 찾아간다는 것은 많은 어려움을 필요로 한다. 날씨에 따라 항해 여부가 결정될 뿐만 아니라 많은 짐들을 여러 번 옮기는 수고를 해야 하기 때문이다. 하지만 이들은 아무것도 상관치 않는다. 주민 40여 명이 살고 있는 자봉도는 동쪽의 큰 섬과 서쪽의 작은 섬으로 나뉘어져 있다. 이 작은 섬에 누군가가 찾아오는 것은 여간 반가운 일이 아니다.
신바람 낙도 선교에서 우리 마을을 방문했습니다. 이 선교단체에서는 주민 여러분들께 맛있는 저녁 식사와 추석을 맞이해서 낙도 어르신들께 대접을 하고자 합니다. 마을에 계시는 여러분께서는 방송 들으신 대로 회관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신바람 낙도선교회가 왔다는 소식에 주민들이 몰려나왔다. 이곳에서 그들의 인기는 단연 최고다. 추석을 쓸쓸하게 보냈을 어르신들을 위해 따뜻한 밥 한 끼를 대접하기로 한 그들은 기쁜 마음으로 식사를 준비한다.
자, 이거 우리 아버님들 많이 잡수시고 부족하면 몽땅 더 있으니까 더 잡수셔야 돼. 예. 알았죠? 그리고 밥도 있어, 밥도.
정성 가득한 식사로 마음까지 따뜻해진 어르신들. 모처럼 자봉도에 환한 웃음꽃이 핀다. 어르신들이 식사를 할 동안 한쪽 방에서는 꽃단장에 여념이 없다.
예쁘다.
어르신들께 점심 식사 대접해드리고 찬양 예배로 섬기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식사를 마친 어르신들이 한자리에 모였다. 찬양에 맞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들의 모습이 참으로 은혜롭기 그지없다. 이어 찬양이 이어진다.
주님의 사랑, 주님의 평안, 주님이 주시는 기쁨.
흥겨운 국악 찬양이 나오자 어르신들의 박수 소리가 커진다. 너무나 흥겨운 나머지 한 어르신은 자리에서 일어나 덩실덩실 춤을 추며 분위기를 고조시켰다.
이렇게 어르신들은 자연스럽게 기독 문화를 접하게 되었고 신바람 낙도선교회와 정을 쌓아가며 복음을 받아들이고 있었다.
참석 안 하시는 분 있어요? 여자? 누가 있어? 누가 있어?
낙도에 외롭게 사는 우리 주민들을 위해서 오늘 음식도 많이 참 걸게해서 잘 먹었고 또 공연도 참 잘 해줘서 우리 주민들이 위안이 많이 됐습니다.
다시 3시간 동안 배를 타고 달려간 곳은 금오도. 그들이 이곳에 도착해 제일 먼저 찾은 곳은 남면교회다. 신바람 낙도선교회는 지난 7월 제천 동부감리교회의 도움을 받아 남면교회의 지붕 및 보수공사를 진행했다. 비가 오는 등 좋지 않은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은혜로 공사는 성공적으로 마무리됐다. 여러 사람의 수고로 이제 교회에는 더 이상 비가 새지 않게 되었고 금오도 주민들은 더 깨끗하고 정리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다.
선생님 어떻게 교회 비는 안 샜어요? 권사님이랑 같이 가서 모시고 와보라. 그리고 할아버지까지 모시고 와보라. 17년 전 이 교회가 건물을 지었는데 안타깝게 정말 낙후되고 비가 샌다 말 듣고 이분들이 건물 새로 리모델링 해주고 모든 공사를 완성을 시켰는데 너무 감사한 것이 얼마 전에 비가 어마어마하게 여수에 많이 내렸는데 한 방울도 안 샜단 말 들을 때 얼마나 정말로 감사한지 모릅니다. 아까 그 노동도 아닌데 그리고 엊그저께도 우리 한 5m 정도 파도 받았던 해가 안에 온 게 앞에까지 물이 들어와 있으니까 살고 있어요.
그날 밤 모두들 낙도 선교를 통한 은혜들을 나누느라 밤이 깊어가는 줄도 모른다. 모든 선교 사역은 귀하고 아름답지만 낙도 선교는 길게 10년밖에 할 수 없기에 그 어떤 선교보다도 귀하고 귀하다.
정말 하나님이 원하는 그 땅 끝까지.
우리가 돈 7천불 내겠다, 8천불 내겠다. 집 하나 어제 7, 800원 되니까. 그러고 이번에 이제 미국 필라델피아.
사실 낙도 선교는 10년이 지나면 정말 이 선교가 계속될 수 있을런지, 이걸 우리가 자신을 못해요. 왜냐하면 지금 대부분 다 70 후반대에서 지금 80 초반이거든요. 지금 생존해 계시는 분들, 우리가 지금 대상으로 하는 어떤 선교, 복음을 전하는 분들이 그분들이 10년 후에 어떻게 됐을까? 이걸 생각해 보면 시급한 선교가 바로 이 낙도 선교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다음 날 아침, 바다의 아침은 눈이 부시도록 아름다웠다. 바다의 아름다움을 느낄 여유도 없이 그들은 갈 길을 재촉한다.
저희들이 그동안에는 어선을 타고 다니다 보니까 정말 너무너무 낙후되고 여러 가지 조건이 없다 보니까 정말 파도가 조금만 쳐도 저희들은 사고를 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3년 전에 엔진이 붙어서 한 번은 저희들이 3시간, 4시간 동안 떠내려간 적이 있었고, 바로 지금부터 작년 재작년 11월 달에는 먼 광도까지 가가지고 바로 입구에서 2m 파도를 갖다가 못 돌봐가지고 저기 파산될 뻔했던 그런 어려웠던 고비가 있었습니다.
신나게 달리던 배가 바다 한가운데서 갑자기 멈춰섰다. 도대체 무슨 일이 생긴 것일까?
그 오른쪽에 이제 그 전에 그 얘기를 했는데 이제 오른쪽 거 제대로 안 나온다고 그 높게 나오네요. 2.5로 나오네요. 오른쪽 거. 아, 그래요?
파도가 머리치다 보니까 엔진이 가지고 무리가 돼가지고 갑자기 엔진이 좀 소리가 나서 현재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긴급으로 지금 현재 그 엔진 담당한 데다가 지금 SOS 지금 전화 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그래서 나 그 우리 뭐냐 보육사님한테 한번 통화를 하려고 하니까 그 통화 중이구만 지금요. 예. 아, 들어왔네, 들어왔네. 오른쪽 시동. 시동 됐어요?
예.
여러 위험 속에서도 언제나 동일하게 지켜주시는 하나님. 그런 하나님이 있기에 반장로는 든든하다. 드디어 소드라도에 도착했다.
너무 낮은데 여기가.
낙도에 계신 할머니 할아버지들은 정말 일생 동안 고생하신 그런 어르신들입니다. 근데 그분들이 정말 예수님 알지 못해갖고 지옥 간다고 생각하면 정말 너무너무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저희들도 효도하는 마음으로 정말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해가지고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마지막 때 예수님을 다 영접하고 천국 시민권자 되기를 위해서 그렇게 복음을 저희들이 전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먼저 양형주 목사 댁을 방문해 생필품과 위로금을 전달했다.
집사님 계신데 다 뭐냐면 그 worship팀이라고 몸찬양팀.
그들의 방문에 양 목사 얼굴에는 모처럼 웃음꽃이 활짝 피었다.
그래갖고 우리가 어제 사실 어디로 갔냐. 쌀이 없어갖고 쌀이 떨어져갖고 라면이 없었단 말이야. 우리가 많이 울고 갔어 그때.
고마움에 두 손을 꽉 잡은 양 목사. 지금까지 변함없이 찾아주는 반장로에게 그저 고마울 따름이다.
우리 목사님을 통해.
4년 전에 기도하는데 이제 쌀이 떨어져서 하나님 앞에 기도 가운데 또 장로님을 통해서 그때 한 포도 아니고 두 포를 가져오시면서 하나님께서 소들학교에 쌀이 떨어졌으니까 갖다 주라는 그런 응답 받았다고 기도의 교통이 하나님 이루어 주셨구나 해서 그 은혜 너무 감사하고 감격해서 눈물이 나옵니다.
아이고 어머니, 아이고
이번에는 낙도 사랑의 집짓기 운동의 결과물인 사랑의 집 5호에 살고 계시는 황대하 할머니 댁을 방문했다.
어머니 아이고 어머니 세상에 우리 아들이 안 올게 그냥 아이고.
아픈 할머니를 보니 마음이 아픈 반장로.
그래. 아이고 저 남겨놓은 거 이단 저 그만 보시라고 저랬던데 하나님 은혜 주셔갖고 이렇게 그렇게 아름답고.
눈물이 멈추질 않는다.
그때 굉장히 미인이죠.
네.
콧대 좀 봐봐.
여보 이렇게 어머니가 젊은
2008년 낙도 사랑의 집짓기 운동을 시작한 신바람 낙도선교회는 그동안 홀로 사는 어르신들의 낡은 집을 고쳐 생활의 불편을 덜어주었을 뿐만 아니라 주택 화재 위험도 예방했다. 그리고 이런 나눔을 통해 복음을 전파했다.
여기 보면 시편 여기 보면 여러 거 어렵고 그러면 시편이라고 여기 보면 있어요. 오늘 어쩝니까? 물기가 잘 들어오니까 자리 있잖아요. 하나님 옆에 있으면 그렇게 있다고 말이야. 그 입새가 말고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쫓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 겨와 날아가 버리죠. 왜냐하면 믿지 않은 심판 사람들 보면 그냥 그냥 캐라고 살아.
수년간 선교에서 낙도민을 위해서 생필품도 공급해 주시고 또 집도 지어 주시고 그래서 거기에 감동을 받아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만남이 있으면 이별이 있는 법. 낙도 주민들은 신바람 낙도선교회 사람들과의 또 다른 만남을 기대하며 아쉬운 작별 인사를 나눈다.
자, 빠이빠이. 어머니 나 빠이빠이.
낙도 선교회에 동참하게 되어서 너무나 감사하고요. 이 낙도에서 목회하시는 모든 분들이 바로 선교사라는 것을 느꼈고, 멀리 가서 선교하는 것보다 이 낙도를 생각하는 마음으로 함께 선교에 동참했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떠날 때마다 저분들에게 정말 더 필요한 생필품들 공급해 주고 가야 되는데 그러지고 못 오고 올 때 정말 너무너무 가슴이 아파요.
넉넉지 않은 선교의 살림이다 보니 더 많은 것을 주지 못해 항상 마음이 아픈 반장로. 아직 많은 어려움이 있지만 그의 낙도 선교 사역은 계속될 것이다.
죽어가는 저들을 위해 나를 버리길 바라오. 아버지 나를 보내주오. 나는 달려가겠소.
바다의 온갖 위험을 무릅쓴 채 늘 목숨을 걸고 복음 전하는 낙도 전도왕. 그의 전도 행진은 여기서 멈추지 않는다.
나를 보내주오.